안녕하세요. LA의 비트쇼입니다. 시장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유는 알고 계시죠? 제가 오늘 커뮤니티 글에 올려드렸죠. 조 바이든이 대선 후보 사퇴를 선언했습니다. 자, 이게 어떤 영향을 끼칠까? 조 바이든은 2024년 대선에서 탈락하고 사퇴하고 카말라 해리스를 민주당 후보로 지지한다. 이거 뭐 본인이 원해서 이렇게 된다기보다 압박에 의해서. 그런데 구도는 참 좋습니다. 본인의 야망을 포기하고 미국을 위해서, 전 세계를 위해서 본인이 희생한다. 뭐 이런 구도니까 아름답게 바이든이 물러나는 모양새입니다. 이렇게 뉴스가 쏟아져 나오고 있죠. 바이든 후보 사퇴, 초유의 사태. 뭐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었어요. 이 사람 물러날 거 알고 있었는데 그래도 갑자기 이렇게 또 뉴스가 나오니까 시장이 출렁출렁 반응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편지로 사퇴 의사를 밝혔는데요. 기자회견을 가진 것도 아니고 본인들이 그렇게 욕하는 X에다가 이걸 편지로 떡 올려놓고 사퇴. 그리고 카말라 해리스를 바로 지지한 것도 아니고 한 20분 정도 지나서 압박에 의해서 그럼 어떻게 된 거냐 하고 혼선이 일어나니까 그제서야 카말라 해리스를 지지한다. 그리고 이 편지도 본인이 쓴 것 같지도 않아요. 누가 써준 거에 이 서명은 뭐 갖다 붙이기를 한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카말라 해리스가 이제는 민주당의 대선 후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카말라 해리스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알아야 되겠죠? 카말라 해리스에 대해서 아시는 분, 여자분입니다. 그건 말고는 정보가 없습니다. 한 게 없으니까 공격할 것도 없습니다. 이게 이 사람의 단점이자 장점입니다. 아무것도 한 게 없으니까 공격을 받을 게 없어요. 꼬투리를 잡을 게 별로 없다. 그래서 어쩌면 카말라 해리스 카드가 좋을 수도 있다. 자, 그런데 정작 우리에게 중요한 건 이 사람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코인에 대해서 어떤 견해를 갖고 있느냐, 이게 매우 중요할 것 같은데 아직까지 코인에 대해서 언급한 적이 없습니다. 역시 한 게 없으니까 별로 생각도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이해해 볼 수 있는 건 민주당의 당론, 백악관의 행정명령, 여기에 대해서 동의한다고 봐야 되겠죠. 어느 정도는 따로 의견이 없었으니까 이 정도로만 이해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게 단점이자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장점이 빛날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민주당은 crypto 투표를 되찾을 수 있는 거대한 기회일 수 있다.
카말라 해리스가 조 바이든이 자꾸 우기고 혼자서 그렇게 한 거다. 나는 게리 겐슬러랑 안 친해. 엘리자베스 워렌이 누군지도 몰라. 이렇게 딱 등을 돌리고 하지만 코인은 좋아요. 이렇게 메시지를 날려주면 코인 투자자들이 우하고 카말라 해리스에게 지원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가 매우 매우 본인은 싫지만 친암호화폐니까 본인이 코인 대통령이라고 하니까 코인 투자자로서 어쩔 수 없이 트럼프한테 표를 줘야지 하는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 조 바이든은 게리 겐슬러와 함께 반암호화폐 수장이잖아요. 그런데 카말라 해리스가 친암호화폐는 아니더라도 중립적인 모습만 보여줘도 민주당 지지자들 중에 코인 투자자들은 충분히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겠죠. 그런데 뭔가 좀 자극적인 임팩트 있는 뭔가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게리 겐슬러를 잘라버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저 같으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조 바이든하고 미리 좀 잘 얘기를 해서 이번 기회에 게리 겐슬러를 제물로 해서 이미지 쇄신을 한번 해보자. 민주당을 친혁신적인 적어도 코인 투자자들을 떠안을 수 있는 그런 분위기 정도는 만들어주자. 이렇게 하면 어떨까라는 개인적인 기대를 한번 가져봅니다. 자, 그런데 오늘의 상황을 보면서 큰 아쉬움을 갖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사람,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이 사람의 행보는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 조 바이든이 진작 현실을 받아들이고 양보했다면, 물러났다면 아마 이 사람이 민주당의 대선 후보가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이제는 나와버렸잖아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기도 그렇고 참 애매한 상황입니다. 이 사람이야말로 찐인데 이 사람에게도 다시 한번 기회가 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는 지금 현재 폴리마켓에서의 대선 주자들의 당선 확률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도널드 트럼프가 64%, 조 바이든은 사라지고 카말라 해리스가 29%, 미셸 오바마 3%, 그리고 다른 민주당 후보들 3%, 그리고 아쉽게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는 1% 미칩니다. 불과 어제만 해도 트럼프의 당선 확률이 70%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바이든이 물러나고 멀쩡한 후보를 들이미니까 이렇게 어느 정도 맞춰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이든이 머물러 있었으면 트럼프가 거저 이기는 건데 이제는 새로운 상대가 나타나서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바이든이 그냥 혼자 자빠지고 있으니까 트럼프가 공격 수위를 조절해가면서 살살 해주고 있었는데 이제 본게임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의 당선 확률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민주당만을 지지해오던 실리콘밸리에서도 새로운 변화가 생기고 있고요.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하나 둘씩 생겨나고 있습니다. 월가에서도 트럼프 트레이드, 트럼프가 당선되는 걸 가정으로 포트폴리오 전략, 여러 트레이딩 전략을 짜고 있는 그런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주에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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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행사가 있죠. 바로 비트코인 컨퍼런스 2024. 보신 것처럼 트럼프가 여기에 연사로 나섭니다. 이 사람이 도대체 무슨 말을 할까?
비트코인을 전략적 자산으로 대차대조표에 담는다 이러면 난리가 나는 겁니다. 바로 떡상한 겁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해오던 그 정도 수위로 이야기를 한다면 뭐 비트코인을 수탁할 수 있는 권리를 갖게 해주고 Made in USA 이 정도 수위로 끝나면 실망감에 폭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됩니다. 트럼프가 연설하게 될 날짜는 7월 27일 토요일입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28일이 되겠죠? 그때까지는 기대감에 시장이 뜨겁게 반응하면서 어디로 갈까요? 여러분들 잘해야 될 텐데. 자, 그리고 이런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루머. 트럼프와 옆에 있는 이 사람, 블랙록의 래리 핑크. 트럼프가 어쩌면 블랙록의 래리 핑크를 재무부 장관으로 임명할 수 있겠다라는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에이, 설마 그냥 루머겠지. 조금 너무 큰 충격이잖아요, 이건. 만약에 래리 핑크가 요즘 비트코인이 뭐 미래다, 자산의 토크나 이런 걸 외치고 있는 이 사람이 진짜로 재무부 장관이 된다면, 으아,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트럼프와 래리 핑크가 어느 정도 친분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소통을 하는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2017년에 제이미 다이먼을 포함한 많은 CEO를 백악관에 초대했을 때 즉시 핑크의 존재를 언급했습니다. 래리 핑크가 왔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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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오오오 래리 핑크. 아, 이 래리 핑크가 큰 역할을 했다. 본인 사업에 본인 돈 관리를 많이 했다. 역할을 잘하고 있다. 그리고 여기서 분명하게 좀 감사의 표시를 해야겠는데 이 사람 참 일 잘하고 나에게 큰 수익을 안겨줬다. 이렇게 칭찬을 한 적이 있습니다. 대외적으로는 이렇게 호의적이기 때문에 그 루머가 어쩌면 가능성은 매우 낮지만 사실일 수도 있다. 이런 뭐 희망을 가져봅니다. 자, 이제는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가 지난주에 트럼프를 공개적으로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후원금을 어마어마하게 보내고 있는데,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오늘 트위터 X의 프로필 사진을 바꿉니다. 눈에 레이저가 푸스! 아, 레이저를 박았어요. 이 레이저 눈깔은 어떤 의미일까? 보통 비트코이너들이 레이저 눈을 박고 푸스 다 태워버리는데 일론 머스크가 뭘 하려고 그러는 건지, 비트코인에게 보내는 메시지인지 아니면 멍멍 도지한테 보내는 건지 정확히는 알 수가 없지만 뭔가 긍정적인 메시지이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ASI, Artificial Super Alliance, AI 코인 삼형제 합병 소식입니다. Fetch, Singularity, Ocean Protocol. 이 세 친구가 합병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계속해서 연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업데이트가 발표됩니다. 실시간으로 X에서 진행되는데요. 날짜는 7월 22일 5시 30분 UTC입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7월 23일 새벽 2시 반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주에 흥미진진한 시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이어질지 알 수 없지만 우리 모두 함께 화이팅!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